따라서 본 바 환상이, 여기 17절에 오면 베드로가 본 바 환상이 무슨 뜻인지 속으로 의아해 하더니, 베드로가 그 영적 수준이 이렇게 아주 대단히 이렇게 높습니다. 환상을 이렇게 봤는데 비몽사몽간에 환상을 봤다. 보통 환상을 보면 즉시 뜻이 이렇게 깨달아지는데, 오늘 보자기 환상은 베드로가 보고 이해는 했겠지만 너무 엄청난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하신 거라 좀 분별이 필요하니까 베드로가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무슨 뜻인가. 그렇죠. 우리가 내가 속되다 한 걸 내가 거룩하다 한 걸 네가 속되다 하면 안 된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실 때 율법에 부정한 거를 먹으면 안 된다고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먹으라고 얘기하시면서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셨다고. 다윗도 도망칠 때 허기져 가지고 성전 안에서 떡을 먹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떡 먹은 일로 또 비난받을 때 그 성전 안에서 되어지는 일, 그런 일을 이렇게 다윗이 설명함으로, 예를 들면 안식일에 대한 규정이 이렇게 있지만 제사장들은 안식일에 그러면은 성전 안에서 일을 할 수 없냐? 성전 안에서 하는 일은 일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그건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끔 성전 안에서 하는 일을 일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좀 무식한 사람이, 성경을 모르는 사람이, 성경은 안식이라 할지라도 성전에서 하는 일은 일이 아니다. 그래서 그 성전 안에서 우리가 하는 일을 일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섬기는 일을 하는 건데, 오늘 베드로가 본 바 환상이 무슨 뜻인지 속으로 의아해 하더니 마침 고넬료가, 그래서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이제 시몬에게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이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베드로를 찾아왔는데, 오늘 이 고넬료가 베드로에게 사람을 보낼 때 5절 그리고 6절 이렇게 보면은 아주 주소를 쓰듯이 구체적으로 이렇게 베드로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10장 5, 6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로 보내어 베드로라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아니, 욥바에 가서 해변가에 있는 무두장이 시몬을 찾으라고 하는데 그거 못 찾을 사람은요, 세상 천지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실 때 하나님이 굉장히 꼼꼼하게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신다, 그런 얘기입니다. 사도행전 9장 11절 한번 읽습니다. 사도행전 9장 11절 12절 다 같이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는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그 아나니아라고 하는 선지자를 사울에게 보낼 때도 하나님이 아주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정도 가르쳐 줬는데 지금 직가라는 거리에서 유다 사람의 집, 그것도 다소 사람 사울이라는 사람을 찾는 거, 글쎄 누구든지 찾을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시는데 굉장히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신다는 거예요. 가끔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를 받았다 그러면서 두리뭉실하게 이렇게 인도를 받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았다 하는데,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볼 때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일하셨던 내용을 우리가 잘 이렇게 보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을 해나가요. 이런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놀랍게 일을 하시는 분이죠. 사람들은 가끔 이렇게 알고도 물어볼 때가 있어요. 어떤 분이 개척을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나한테 물어봐요. 교회를 어떤 이름을 줬으면 좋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알고 물어본지 몰랐지. 아, 비전교회라고 지으면 좋겠습니다. 뭐 제가 작명을 한 게 아니고 감동으로 비전교회.
아, 저도 기도하다가 비전교회라고 받았는데, 아, 그게 맞는 겁니까? 아니, 그럼 자기가 기도하다 비전교회라고 받았는데 나한테 확인하려고 한 번 더 물어봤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얘기했으면 응답. 우리 하나님은요, 아주 정확하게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지 두리뭉실하게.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두리뭉실하게 하나님이 뭔가를 얘기하셨으면 좀 더 기다리셔야 돼요. 정확하게 얘기하십니다. 꼼꼼하게 얘기하십니다. 자세하게 얘기하십니다. 알아들을 수 있게 이야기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대충대충 일을 해나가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 여기 그 보자기 환상에 대해서, 보자기 환상에 대해서도 생각하는데 무슨 뜻인지 아직 몰라요. 그래서 그 환상에 대해 생각할 때 성령이 그에게 말씀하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의심하지 말고 가라. 여기 20절에 그 19절과 20절의 중요한 말씀은 의심하지 말고 가라는 거예요. 예? 믿음으로 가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믿음이 떨어질 때 의심이 올라가고 믿음이 올라갈 때 의심이 사라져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믿음이 지금 떨어지고 있나 믿음이 올라가고 있나는 의심이라고 하는 그 측정기를 통해 가지고 우리를 이렇게 측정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의심이 자꾸 이렇게 많아졌다. 그리고 내가 나도 모르게 못 믿어, 안 믿어, 막 이런 이야기를. 그러니까 여러분의 이렇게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안 믿어진다고 막 고민하는 분이 있어요. 안 믿어진다고. 안 믿어진다고 뭐 안 믿어지는 걸 뭐 믿으려고 그러니까 얼마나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반대로 믿어지는 사람을 안 믿게 하는 방법도 쉽지가 않아요. 그냥 믿어지는 걸. 응? 믿음이 이게 올라가서, 제가 믿음에 대한 설교를 자주 합니다만은 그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가 예수님한테 책망받잖아요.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마. 이 말씀을 그 제자들이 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하셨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예수님이 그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 믿음 없는 아버지를 뭐라고 책망해요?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근데 오늘 우리는 할 수 있으면 이런 말을 이렇게 많이 합니다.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으면, 뭐 가능하면, 뭐 되겠어요? 될까요? <laughs> 이게 다 의심, 믿음 없는 얘기. 될까요? 되겠죠? 여러분 말을 이렇게 될까요? 되겠죠? 됐으면 좋죠. 이게 다 그냥 우리가 평상시 쓰는 언어인데 쓰면은 안 되는 말입니다. 왜 이런 말을 우리가 쓰면 안 되냐? 이건 믿음 없는 말이에요. 믿음 없는 말. 근데 우리는 뭐 이런 말도 하고 저런 말도 하고 뭐 말이야 뭐 우리가 뭐 자유지 뭐. 여러분 말하는 게 자유지만 우리가 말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가 믿으면서 우리가 말하는 거, 기도하고 하는 것은 받은 줄로. 마가복음 11장 찾아. 이게 마가복음 11장 24절을 읽을 때 24절 앞에 있는 23절을 이게 전제잖아요. 전제. 전제가 되는 말씀을 우리가 읽고 이게 무슨 말이냐? 이 말씀 중에 핵심 단어가 뭐냐? 마가복음 11장 23절 다 같이 읽어봐요. 시작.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라 하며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이 여기 말씀 중에 제일 중요한 건 말하는 거예요. 말하는 거. 예? 우리는 말을 두 가지 하잖아요. 믿음 없는 말도 하고 믿는 말도 하는데 우리가 믿음 없는 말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차라리 믿음이 없으면 입 꾹 다물고 가만히 있는 게 죄를 안 짓는 거예요. 믿음, 죄를 안 짓는 거지. 입을 벌리는 순간 죄를 짓는 겁니다. 왜? 믿음 없는 말을 하니까. 그러니까 믿음이 없을 때는 입을 꾹 다물고 있어야 돼. 그게 살 길이고, 그게 내 믿음을 지키는 거고, 그게 은혜 받는 방법이고, 그게 승리하는 방법입니다. 여기 의심하지 말고 가라. 베드로가 지금 보자기에 대해서 얘기 안 하잖아요. 그리고 여기 백부장 고넬료는 이란 말씀이 나옵니다. 여기 22절에 보면 백부장 고넬료. 그 베드로를 찾아간 사람들이 백부장에 대해 소개하는 거예요.
너희는 가서 내가 누군지 말하고 와. 그게 아니요. 이 같이 고넬료하고 생활한 사람 가운데 경건한 사람을, 고넬료도 경건했지만 거기 보낸 그 사람도 경건한 사람을 보냈어요. 그러니까 고넬료가 누군지를 아는, 고넬료는 의인이요, 고넬료는 하나님을 경외한 사람이요, 고넬료는 온 유대 족속이 칭찬하는 사람인데 천사가 당신을 청하여 말씀을 들으라고 했습니다. 고넬료의 기도 제목이 사도들을 통해서 말씀을 듣는 거예요. 고넬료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었는데, 고넬료의 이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그냥 그 당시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요, 죽어도 안 되는 일이야. 그런 일은 일어날 수가 없어. 만약에 내가 우리 집에 사도를 초대해서 말씀을 듣겠습니다, 만약에 얘기했다 그러면 아무도 안 믿어. 안 오니까. 절대 올 수 없는 이 백부장 고넬료와 예수님의 제자들은 못 만나요. 만날 수가 없습니다. 율법에 가면 안 돼. 율법의 규정으로. 하나님이 되게 하셨다. 그래서 지금 이방인 고넬료의 집에 베드로가 가서 이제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 준비를 합니다. 왜 하나님이 백부장 고넬료의 집에 베드로를 보냈을까? 가장 중요한 이유는 백부장 고넬료가 기도를 했다는 거고, 기도의 응답이 왔다, 그런 얘기인 겁니다. 그리고 오늘도 우리가 기도는 되는 것만 기도하는 게 아닙니다. 근데 우리는 놀랍게도 되는 것만 기도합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기도 안 해도 돼요, 그런 거. 되는 것만 우리가 기도할 때 그 되는 거는 기도 안 해도 그냥 될 때가 많습니다. 뭐 꼭 기도해야 되나? 우리가 기도하는 거는 안 되는 거를, 왜 안 되는 게 되냐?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안 될 것 같은 일이 되게 하시는 일을. 예. 그래서 오늘 안 되는 것도 되게 하시고, 없는 것도 있게 하시고, 있는 것도 없게 하시고, 모든 걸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오늘도 기도하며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위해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 마음의 의심을, 우리 마음에 끝없이 일어나고 있는 마음의 의심을 깨쳐버리고, 그런 찬송가도 있어요. 마음의 의심을 깨쳐버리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마음에 끝없이 일어나고 있는 불신앙적인 아침 안개 같은 의심을 사라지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의 반석에 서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